선? 그거 토트넘에서 끝난 선수잖아.
LA 현지 스포츠바에서 맥주 마시던 팬이 했던 말입니다. 32살 MLS 이적, 유럽 커리어 종료. 전형적인 은퇴 준비 루트라고 모두가 생각했죠. ESPN 해설진도 비슷했습니다. 과거의 영광에 기대는 마케팅 영입이라는 냉소적 평가가 전부였어요. 하지만 BMO 스타디움에서 단 10경기 만에 모든 게 뒤집혔습니다. 하버드 스포츠 전략학과 교수가 긴급 분석 리포트를 냈습니다. 전술적 완성도와 리더십의 교과서라는 제목이었죠. 펜타곤 출신 데이터 분석가는 32살이 가장 위험한 공격수라 선언했습니다. 9골 3도움이라는 기록보다 충격적인 게 있었어요. 플레이오프 1차전에서 3명의 수비수를 끌어내며 만든 결승골 장면, 그 0.8초의 순간이 전부를 말해줍니다.
대통령님, LAFC의 전술 분석이 필요합니다.
텍사스 오스틴 단장실 긴급 회의록 한국 축구가 MLS를 점령했다. The New York Times 특집 흥부 듀오, 아시아 축구의 새 기준 ESPN 집중보도. 48시간 후 오스틴 원정에서 진짜 전쟁이 시작됩니다. 한국인만 모르는 손흥민의 진짜 가치가 지금 LA에서 폭발하고 있습니다. 구독하시면 다음 편에서 오스틴 원정의 충격적인 결말을 가장 빠르게 보실 수 있습니다. 알림 설정까지 해두시면 업로드 즉시 알려드릴게요. 도대체 그 경기에서 무슨 일이 벌어진 걸까요? 지금 바로 공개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손흥민입니다. 킥오프 휘슬이 울리자마자 제 몸은 본능적으로 움직였습니다. 전반 3분 첫 스프린트에서 시속 32km를 찍었죠. 오스틴의 왼쪽 풀백이 0.3초 늦게 반응하는 게 보였습니다. 잔디 위를 구르는 공의 마찰음과 22,000명의 함성이 뒤섞여 제 고막을 때렸죠. 심장이 가슴을 찢고 나올 것처럼 뛰었지만 머릿속은 차가웠습니다. 물러설 곳이 없다. 제가 팀 미팅에서 동료들에게 했던 말이었죠. 홈에서 이기지 못하면 오스틴 원정은 지옥이 될 거라는 걸 모두가 알고 있었습니다. 전반 7분, 부앙가가 중앙에서 볼을 잡았을 때였죠. 제가 오른쪽 터치라인을 따라 달리자 수비수 2명이 저를 따라 붙었습니다. 그 순간 보였어요. 중앙이 텅 비었다는 걸. 부앙가도 같은 걸 봤죠. 볼이 중앙으로 흘렀고 나탄 오르다스가 달려들었습니다. 슈팅이 수비수 발에 맞고 굴절됐지만 위협적이었죠. 관중석에서 탄식이 흘러나왔습니다. 이제 시작이야. 제가 부앙가에게 외쳤습니다. 우리는 계속 몰아붙였죠. 전반 12분 제 크로스가 골키퍼 손끝을 스쳤습니다. 14분 부앙가의 중거리 슈팅이 크로스바를 강타했죠. 오스틴 수비진이 흔들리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전반 20분 코너킥 상황이었습니다. 제가 짧게 패스를 주고받으며 각도를 만들었죠. 크로스를 올리는 순간 박스 안은 전쟁터였습니다. 몸싸움, 밀치기, 점프. 그 혼란 속에서 오스틴 수비수의 머리에 공이 맞았죠. 공이 그대로 골대 안으로 빨려 들어갔습니다. 자책골이었죠. 스타디움이 폭발했습니다. 팬들이 일제히 일어나 함성을 질렀고 벤치에서 동료들이 뛰쳐나왔죠. 저는 차분하게 부앙가와 주먹을 부딪혔습니다.
끝까지 몰아붙여. 부앙가가 제 말에 고개를 끄덕였죠. 1-0. 숫자상으로는 우리가 앞서고 있었지만 플레이오프에서 한 골 리드는 아무것도 아니었습니다. 전반 30분 오스틴이 역습을 시도했죠. 갤러거가 중앙을 돌파했지만 우리 수비진이 막아냈습니다. 35분 제가 박스 안으로 침투했을 때 상대 센터백의 태클이 들어왔죠. 넘어지면서도 공을 지켰지만 심판은 휘슬을 불지 않았습니다. 전반 종료 휘슬이 울렸을 때 저는 깊게 숨을 들이쉬었죠. 45분이 지났지만 진짜 전쟁은 이제부터였습니다. 터널로 들어가면서 뒤를 돌아봤죠. 관중석의 팬들이 여전히 응원가를 부르고 있었습니다. 우리에게는 물러설 곳이 없었어요. 앞으로 나아가는 것만이 유일한 길이었습니다. 후반 시작 휘슬과 함께 분위기가 완전히 바뀌었습니다. 오스틴의 눈빛이 달라졌죠. 전반과는 다른 진영이었습니다. 4-4-2에서 3-5-2로 바꾸고 미드필더를 한 명 더 투입한 거였죠. 제 주변에 갑자기 초록색 유니폼이 두 개씩 붙기 시작했습니다. 숨쉴 공간이 0.5초도 주어지지 않았죠. 후반 5분, 갤러거가 우리 박스 앞에서 슈팅을 날렸습니다. 공이 시속 110km로 날아갔지만 우리 골키퍼가 간신히 쳐냈죠. 제 등골에 식은땀이 흘렀습니다. 흐름이 완전히 오스틴 쪽으로 기울고 있었어요. 흐름이 바뀌고 있어. 집중해. 제가 동료들에게 외쳤습니다. 하지만 목소리가 22,000명의 긴장한 침묵 속에 묻혔죠. 홈 팬들도 느끼고 있었습니다. 우리가 밀리고 있다는 걸. 후반 8분, 제가 중앙에서 볼을 받았습니다. 3명의 수비수가 동시에 달려들었죠. 0.2초의 판단으로 오른쪽으로 볼을 빼냈습니다. 공간이 열렸어요. 전력 질주했죠. 시속 33km. 박스 앞까지 도달했지만 마지막 패스가 상대 발에 걸렸습니다. 아쉬움이 물밀듯 밀려왔지만 표정 관리를 했죠. 동료들이 저를 보고 있었으니까요. 후반 11분, 또다시 제가 왼쪽에서 돌파를 시도했습니다. 드리블로 한 명을 제쳤죠. 두 번째 수비수가 달려왔습니다. 속도를 줄이며 페인팅을 걸었어요. 수비수의 무게중심이 왼쪽으로 쏠리는 순간 오른발로 볼을 밀고 나갔습니다. 슈팅 각도가 보였죠. 왼발로 감아찼습니다. 공이 날카로운 곡선을 그리며 날아갔지만 골키퍼의 손끝에 걸렸어요. 코너킥. 아깝다. 부앙가가 달려와 제 등을 두드렸습니다. 저는 고개를 저었죠. 결정적인 순간에 골을 넣지 못하면 대가를 치르게 된다는 걸 알고 있었습니다. 후반 14분 오스틴의 압박이 더 거세졌죠. 우리 수비진이 실수를 했습니다. 백패스가 짧았어요. 갤러거가 가로챘습니다. 1대1 찬스. 제 심장이 멈추는 듯 했죠. 다행히 골키퍼가 몸을 던져 막았습니다. 하지만 불안감이 스타디움 전체를 뒤덮었죠. 관중석에서 긴장한 웅성거림이 들렸습니다. 누가 먼저 흔들릴까? 오스틴 선수의 눈빛에서 그 질문을 읽었습니다. 우리도 같은 생각을 하고 있었죠. 이 균형이 깨지는 순간 경기는 한쪽으로 완전히 기울 거였습니다. 후반 16분, 제가 다시 볼을 잡았을 때 느꼈습니다. 동료들의 움직임이 0.5초씩 느려졌다는 걸. 체력이 떨어지기 시작한 거였죠. 반면 오스틴은 교체 선수들의 활력으로 더 빨라지고 있었습니다.
균열이 시작되고 있었어요. 문제는 그 균열이 우리 쪽에서 먼저 나타나고 있다는 거였죠. 후반 18분 그 순간이 왔습니다. 오스틴의 코너킥이었죠. 제가 수비를 위해 박스 안으로 들어갔을 때 불길한 예감이 온몸을 휘감았습니다. 공기가 무거웠어요. 22,000명이 동시에 숨을 참은 것 같은 정적이 스타디움을 덮었죠. 그리고 공이 날아왔습니다. 혼전 상황이었어요. 몸들이 부딪히고 누군가의 머리에 공이 맞았습니다. 튕겨나온 공을 우리 수비수가 걷어냈지만 너무 약했죠. 박스 바로 밖에서 대기하던 갤러거의 발 앞에 떨어졌습니다. 시간이 느리게 흘렀어요. 갤러거의 오른발이 뒤로 당겨지는 게 보였습니다. 제가 달려갔지만 거리가 너무 멀었죠. 공이 시속 120km로 날아갔습니다. 우리 골키퍼가 몸을 날렸지만 공은 이미 그물망을 흔들고 있었어요. 1-1. 귀가 먹먹해졌습니다. 오스틴 선수들의 환호성이 들리지 않았죠. 다만 제 심장 소리만 북처럼 울렸습니다. 분당 190회. 무릎에 힘이 빠지는 걸 느꼈어요. 원점이었습니다. 모든 게 다시 시작점으로 돌아갔죠. 여기서 무너지면 끝이야. 제가 부앙가에게 말했습니다. 부앙가의 얼굴도 창백했죠. 홈 관중석은 침묵에 빠졌습니다. 반대편에서는 오스틴 팬들의 함성이 터져나왔어요. 500명도 안 되는 원정 팬들이었지만 그들의 목소리가 스타디움을 지배했습니다. 센터서클로 걸어가면서 동료들의 표정을 봤죠. 불안, 초조, 두려움. 모든 감정이 얼굴에 그대로 드러났습니다. 제가 손뼉을 크게 쳤어요. 정신 차려. 아직 시간 있어. 하지만 제 목소리도 떨리고 있었습니다. 후반 22분 오스틴이 완전히 기세를 탔죠. 연속으로 공격이 이어졌습니다. 우리는 공을 제대로 잡지도 못했어요. 패스 성공률이 60% 아래로 떨어졌습니다. 제가 볼을 받을 때마다 4명의 선수가 달려들었죠. 후반 25분 갤러거가 또 슈팅을 날렸습니다. 포스트를 맞고 나왔죠. 제 등이 식은땀으로 흠뻑 젖었습니다. 이대로면 역전골을 허용하는 건 시간 문제였어요. 벤치를 봤습니다. 감독이 안절부절 못하고 있었죠. 교체 카드를 준비하는 게 보였습니다. 하지만 저를 빼는 건 아니었어요. 제가 빠지면 팀의 중심이 완전히 무너질 거였으니까요. 버텨야 한다. 스스로에게 되뇌었습니다. 하지만 몸이 말을 듣지 않았죠. 다리가 1000kg처럼 무거웠습니다. 숨을 쉴 때마다 폐가 찢어지는 것 같았어요. 후반 28분 제가 중앙에서 볼을 잡았을 때였습니다. 순간 모든 소리가 사라졌어요. 그저 공과 저만 존재하는 것 같았죠. 이 순간이 전환점이 되어야 했습니다. 후반 28분 제가 공을 잡은 그 순간부터 달라졌습니다. 천천히 드리블하며 전진했어요. 오스틴 선수 2명이 달려왔지만 급하게 반응하지 않았습니다. 3초를 버텼죠. 그 3초 동안 제 머릿속에서는 체스판이 그려졌습니다. 부앙가가 왼쪽으로 빠지고 있었고 오르다스가 중앙에서 대기하고 있었어요. 공을 오른쪽으로 굴렸습니다. 수비수 한 명이 더 달라붙었죠. 이제 제 주변에 3명이었습니다. 바로 그거였어요. 제가 원했던 그림이었죠. 숫자는 중요하지 않아. 속으로 되뇌었습니다.
9골 3도움이라는 기록이 지금 이 순간 무슨 의미가 있겠어요. 중요한 건 이 순간 제가 3명을 끌고 있다는 사실이었죠. 그만큼 다른 곳이 비었다는 의미였습니다. 5초를 더 버텼어요. 수비수들이 초조해하는 게 느껴졌습니다. 그들의 호흡이 거칠어졌죠. 바로 그때 왼쪽 공간으로 패스를 찔러 넣었습니다. 부앙가가 받았어요. 완전히 프리였죠. 부앙가의 크로스가 올라왔지만 골키퍼가 잡았습니다. 하지만 달라진 게 있었어요. 관중석에서 다시 함성이 터져나오기 시작했죠. 팀의 리듬이 돌아오고 있었습니다. 후반 31분, 제가 다시 중앙에서 공을 받았을 때 똑같이 했어요. 천천히 침착하게. 볼을 5초 7초씩 소유했습니다. 오스틴 선수들이 짜증을 내기 시작했죠. 그들의 압박 대형이 흐트러졌습니다. 흐름을 바꾸는 게 내 역할이야. 부앙가에게 짧게 말했습니다. 부앙가가 고개를 끄덕였죠. 후반 33분, 제가 하프라인 근처에서 볼을 잡았습니다. 이번엔 달랐어요. 갑자기 속도를 높였죠. 시속 30km로 드리블하며 전진했습니다. 당황한 수비수들이 뒤늦게 따라붙었지만 이미 박스 근처까지 와 있었어요. 오른쪽에 오르다스가 보였습니다. 왼쪽엔 부앙가가 달려오고 있었죠. 하지만 전 직진을 선택했습니다. 수비수 2명이 저를 막으러 왔어요. 0.5초의 틈이 생겼죠. 그 틈으로 패스를 넣었습니다. 부앙가에게 공이 흘렀어요. 각도가 좁았지만 부앙가는 망설이지 않았습니다. 왼발로 감아찼죠. 공이 날카로운 회전을 그리며 날아갔습니다. 골키퍼가 손을 뻗었지만 닿지 않았어요. 공은 포스트를 맞고 튕겨나왔습니다. 하지만 거기엔 오르다스가 있었죠. 제 심장이 멈추는 듯 했습니다. 모든 게 슬로모션처럼 느껴졌어요. 오르다스의 발이 공을 향해 움직이는 그 순간 22,000명이 동시에 숨을 멈췄습니다. 침묵 속의 리더십이란 바로 이런 거였죠. 화려한 골이 아니어도 어시스트 기록이 남지 않아도 경기의 흐름을 바꾸는 것. 그게 제가 이 팀에서 해야 할 일이었습니다. 오르다스의 발끝에서 공이 떠났습니다. 시속 80km의 속도로 날아간 공이 그물망을 흔들었죠. 0.8초? 그게 전부였습니다. 부앙가의 슈팅이 포스트를 맞고 튕겨나온 뒤 오르다스가 마무리하기까지 걸린 시간이었어요. 하지만 그 0.8초를 만들기 위해 우리는 34분을 싸웠습니다. 2-1. 스타디움이 폭발했어요. 22,000명이 동시에 일어났습니다. 함성인지 비명인지 구분할 수 없는 소리가 제 고막을 찢었죠. 부앙가가 저에게 달려왔습니다. 우리는 서로를 끌어안았어요. 그의 심장 소리가 제 가슴에 그대로 전해졌죠. 보였지? 저 순간 단 한 번의 호흡이었어. 부앙가가 제 귀에 대고 외쳤습니다. 맞았어요. 제가 박스로 침투하고 수비를 끌어내고 부앙가에게 패스하고 부앙가가 슈팅하고 오르다스가 마무리하기까지 모든 게 하나의 호흡처럼 이어졌죠. 그런데 심판이 귀를 만지고 있었습니다.
VAR 체크 신호였어요. 순간 스타디움이 다시 조용해졌습니다. 제 다리에 힘이 빠졌죠. 설마 오프사이드? 아니면 파울? 머릿속이 하얗게 변했습니다. 15초가 1시간처럼 느껴졌어요. 심판이 모니터 앞으로 걸어갔습니다. 제 심장이 분당 200회를 넘어섰죠. 손에서 식은땀이 흘렀습니다. 부앙가의 얼굴도 창백해졌어요. 오르다스는 두 손을 모으고 기도하고 있었죠. 모니터를 보는 심판의 표정을 읽으려 했지만 불가능했습니다. 그가 고개를 끄덕이는 건지 젓는 건지 알 수 없었어요. 주변이 너무 조용해서 잔디 위를 스치는 바람 소리까지 들렸죠. 30초가 더 지났습니다. 마침내 심판이 돌아섰어요. 그리고 센터서클을 가리켰습니다. 골 인정이었죠. 이번엔 진짜 폭발이었습니다. 관중석에서 맥주가 쏟아져 내렸고 팬들이 서로를 껴안으며 울고 있었어요. 벤치에서 교체 선수들이 전부 뛰쳐나왔죠. 감독은 두 주먹을 불끈 쥐고 하늘을 향해 외쳤습니다. 저는 그 순간 무릎을 꿇었어요. 안도감이 온몸을 휘감았습니다. 다리에 힘이 풀려서가 아니었죠. 그저 이 순간이 너무 벅차서였습니다. 플레이오프 첫 경기, 홈에서 반드시 이겨야 했던 경기에서 우리가 해냈어요. 부앙가가 저를 일으켜 세웠습니다. 형, 이게 바로 우리야. 흥부 듀오. 그의 말에 웃음이 터져나왔죠. 한국 팬들이 붙여준 별명이었습니다. 손흥민의 흥과 부앙가의 부. 처음엔 어색했는데 이젠 완벽하게 어울렸어요. 후반 35분, 킥오프를 앞두고 오스틴 선수들의 표정을 봤습니다. 완전히 무너져 있었어요. 불과 17분 전만 해도 기세등등했던 그들이었는데 이제는 눈빛에서 생기가 사라져 있었죠. 우리가 흐름을 완전히 가져온 거였습니다. 이제 끝내자. 제가 동료들에게 말했습니다. 남은 시간은 10분이었죠. 후반 42분, 제 다리가 더 이상 말을 듣지 않았습니다. 90분 내내 시속 30km 이상으로 스프린트를 반복한 대가였죠. 허벅지 근육이 돌처럼 굳어 있었고 종아리는 경련 직전이었습니다. 숨을 들이쉴 때마다 폐가 불타는 것 같았어요. 감독이 벤치에서 신호를 보냈습니다. 교체였죠. 전광판에 제 등번호가 떴습니다. 7번. 빨간 숫자가 번쩍였어요. 22,000명 일제 일어났습니다. 박수가 쏟아졌죠. 천천히 터치라인을 향해 걸었습니다. 걸음마다 관중들의 함성이 더 커졌어요. 교체 선수와 손뼉을 마주치는 순간 뒤를 돌아봤습니다. 동료들이 저를 보고 있었어요. 제가 오른손을 들어 올렸습니다. 주먹을 불끈 쥐었죠. 버텨라라는 무언의 신호였습니다. 부앙가가 고개를 크게 끄덕였어요. 수비수들도 손을 들어 응답했죠. 벤치에 앉자마자 다리가 풀렸습니다. 이제 제가 할 수 있는 건 없었어요. 그저 믿는 것뿐이었죠. 후반 추가 시간 4분이 주어졌습니다. 오스틴이 마지막 총공세를 퍼부었어요. 갤러거를 포함해 공격수 4명이 우리 박스 안에 머물렀죠. 크로스가 계속 올라왔습니다. 벤치에서 지켜보는 제 손에 땀이 흥건했어요. 추가 시간 2분, 오스틴의 코너킥이었습니다. 제 심장이 멈추는 듯 했죠. 공이 날아오는 궤적을 눈으로 쫓았습니다. 우리 센터백이 점프했어요. 타이밍이 완벽했습니다. 헤딩으로 걷어냈죠.
하지만 공은 다시 오스틴 선수에게 갔습니다. 세컨볼이 날아왔어요. 박스 안은 전쟁터였죠. 몸부림, 태클, 미끄러짐. 우리 수비수가 몸을 던졌습니다. 공이 그의 정강이를 맞고 터치라인 밖으로 나갔어요. 이제 우리가 끝낸다. 옆에 앉은 교체 선수에게 말했습니다. 하지만 제 목소리는 떨리고 있었죠. 추가 시간 3분 30초, 오스틴의 마지막 프리킥이었습니다. 거리는 35m. 직접 슈팅하기엔 멀었지만 크로스하기엔 완벽한 위치였어요. 제가 벤치에서 일어났습니다. 더 이상 앉아있을 수 없었죠. 공이 높게 올라갔습니다. 우리 골키퍼가 내 공이야 라고 외쳤어요. 그가 점프했습니다. 주먹으로 공을 쳐냈죠. 멀리 아주 멀리 날아갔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종료 휘슬이 울렸어요. 2-1 승리. 다리에 힘이 풀려 다시 벤치에 주저앉았습니다. 동료들이 그라운드에서 서로를 껴안고 있었죠. 부앙가가 저를 향해 달려왔습니다. 우리는 다시 한번 포옹했어요. 떨리는 손으로 얼굴에 땀을 닦았습니다. 첫 번째 관문을 통과한 거였죠. BMO 스타디움이 완전히 터졌습니다. 22,000명이 동시에 뛰고 있었어요. 콘크리트 구조물 전체가 진동했죠. 100데시벨을 넘는 함성이 제 몸을 관통했습니다. 귓속에서 윙윙거리는 소리가 계속됐지만 이상하게 기분이 좋았어요. 승리의 소음이었으니까요. 부앙가가 저를 들어 올렸습니다. 형, 우리가 해냈어? 그의 얼굴에 땀과 눈물이 뒤섞여 있었죠. 27살의 가봉 국가대표도 이 순간만큼은 어린아이처럼 기뻐하고 있었습니다. 저도 마찬가지였어요. 32살이라는 나이가 무색하게 가슴이 뛰었죠. 관중석을 둘러봤습니다. 한국 국기를 든 팬들이 보였어요. SON7이라고 적힌 유니폼을 입은 수천 명의 팬들이 제 이름을 외치고 있었죠. LA 코리아타운에서 온 교민들이었습니다. 그들의 얼굴에 기쁨의 눈물이 흐르고 있었어요. 흥부, 흥부, 흥부. 누군가 시작한 구호가 스타디움 전체로 퍼졌습니다. 부앙가와 제가 나란히 서서 관중들에게 손을 흔들었죠. 셀카를 찍는 팬들의 플래시가 별처럼 반짝였습니다. 라커룸으로 향하는 터널 입구에서 한 소년을 만났어요. 10살쯤 되어 보였죠. 제 유니폼을 입고 있었는데 등에는 한글로 손흥민이라고 적혀 있었습니다. 떨리는 손으로 펜을 내밀었어요. 저는 무릎을 꿇고 그의 유니폼에 사인을 했죠. 축구 선수가 되고 싶어요. 소년이 한국어로 말했습니다. 교포 2세였나 봐요. 꿈을 놓지 마. 너도 할 수 있어. 제가 그의 머리를 쓰다듬자 소년의 눈이 반짝였죠. 라커룸에 들어서자 샴페인이 터졌습니다. 차가운 액체가 제 얼굴에 쏟아졌어요. 동료들이 음악을 틀고 춤을 추기 시작했죠. 하지만 전 조용히 구석에 앉았습니다. 아직 끝난 게 아니었으니까요. 다음은 오스틴 원정이야. 부앙가가 제 옆에 앉으며 말했습니다. 맞았어요. 48시간 후 우리는 텍사스로 날아가야 했죠. 그곳에서 한 경기를 더 치러야 했습니다.
오늘 우리가 2-1로 이겼지만 원정에서 0-1로 지면 연장전이었어요. 끝까지 간다. 제가 부앙가를 보며 말했죠. 그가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감독이 라커룸에 들어왔어요. 모두가 조용해졌죠. 첫 번째 전투 우리가 이겼다. 감독의 외침에 다시 함성이 터졌습니다. 하지만 그의 표정은 진지했어요. 하지만 전쟁은 아직 끝나지 않았어. 48시간 후가 진짜다. 모두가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저는 젖은 유니폼을 벗으며 생각했어요. 오늘의 승리는 절반의 승리였죠. 진짜 승부는 이제부터였습니다. 경기 종료 30분 후 기자회견장에 들어섰습니다. 50개가 넘는 카메라가 일제히 저를 향했죠. 플래시가 터지는 소리와 셔터 소리가 뒤섞였습니다. ESPN, 파크스 스포츠, 한국의 스포츠 채널들까지 모두 몰려 있었어요. 의자에 앉아 마이크 10개가 제 앞에 놓였죠. 목을 가다듬고 천천히 말을 시작했습니다. 오늘은 전초전이었습니다. 기자들이 술렁였어요. 2-1 승리를 거둔 직후인데 전초전이라니. 하지만 전 진심이었죠. 진짜 승부는 다음 경기죠. 오스틴 원정에서 우리가 무엇을 보여줄지 그게 중요합니다. 한국 기자가 손을 들었습니다. 오늘 결승골의 주인공은 오르다스였지만 실질적으로는 손 선수와 부앙가의 합작품이었습니다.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저는 미소를 지었죠. 축구는 11명이 하는 스포츠입니다. 오늘 골은 우리 모두가 만든 거예요. 수비진이 버텨줬고 미드필더가 연결했고 우리가 마무리했죠. 그게 팀이잖아요. 미국 기자가 질문했습니다. 10경기 9골 3도움이라는 기록을 세웠는데 오늘은 득점이 없었습니다. 아쉽지 않으십니까? 순간 라커룸에서 부앙가가 했던 말이 떠올랐어요. 결승골보다 더 큰 건 우리가 하나가 됐다는 거예요. 제가 천천히 대답했습니다. 기록은 숫자일 뿐입니다. 플레이오프에서는 오직 승리만 의미가 있어요. 오늘 제가 골을 넣지 못했지만 우리가 이겼잖아요. 그거면 충분합니다. 기자회견을 마치고 나오면서 핸드폰을 확인했어요. 한국에서 수백 개의 메시지가 와 있었죠. 새벽 4시인데도 팬들이 경기를 지켜본 거였습니다. 인스타그램 팔로워가 이 시간 만에 10만 명이 늘었어요. 흥부 듀오가 한국 실시간 검색어 1위에 올라 있었죠. 주차장에서 부앙가를 만났습니다. 형, 우리 진짜 하나가 된 것 같아. 그의 말이 맞았어요. 10경기 동안 쌓아온 호흡이 오늘 증명됐죠. 언어도 국적도 나이도 달랐지만 우리는 하나의 목표를 향해 달리고 있었습니다. 집으로 돌아오는 차 안에서 48시간 후를 생각했어요. 오스틴의 QE 스타디움. 2만 명의 적대적인 관중. 35도의 텍사스 열기. 모든 게 우리에게 불리할 거였죠. 하지만 두렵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설렜어요. 이제 단 한 경기. 혼잣말이 새어나왔습니다. 준결승까지 단 한 경기. 그 한 경기를 위해 우리는 시즌 내내 달려왔죠. 이제 그 순간이 48시간 앞으로 다가왔습니다. 창밖으로 LA 야경이 흘러갔어요. 도시 전체가 우리의 승리를 축하하고 있었지만 전 이미 다음 전투를 준비하고 있었죠. 여기까지 보셨는데 아직 구독 안 누르신 거 아니죠? 구독, 좋아요는 무료인데 누르면 제 기분은 100억짜리 됩니다. 알림까지 켜두시면 제가 문 앞에서 띵동하고 인사드릴지도 몰라요. 댓글은 사랑입니다. 꼭 남겨주세요.